역덕캣. 안녕하십니까, 역덕고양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링크나 제 채널을 통해 이전 편들을 보고 오시면 더 빨리, 더 쉽게 이야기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춘추시대의 이야기도 이제 본격적으로 후반부로 들어갑니다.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장화궁 건축 후 초영왕은 중원의 모든 제후국들을 초청했으나 어떤 국가도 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초영왕으로부터 강력한 협박을 받은 노나라의 소공만이 억지로 끌려오다시피 초나라를 방문했죠. 개국 이래 처음으로 중원 메이저 국가의 제후를 손님으로 맞이하게 된 초영왕은 노소공을 최대 국빈으로 대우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진 그는 주연자리 중에 초나라 최고 보물 중 하나로 알려진 대굴이라는 보궁까지 노소공에게 선물로 주었죠. 그런데 막상 아침이 되자 이 일을 후회했습니다. 그래서 위계강이라는 신하를 보내어 노소공을 협박하다시피 하여 대굴을 다시 빼앗았죠. 초영왕의 박덕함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초영왕이 장화궁을 짓고 이를 자랑하자 진나라의 진평공 역시 사기궁이라는 궁궐을 지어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궁전을 짓는데 다소 무리를 했던지 높아진 세금과 부역 때문에 국인들이 매우 싫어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때로부터 북진의 공실은 점차 힘을 잃어가기 시작했고 육경의 힘이 과도하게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초나라의 속국인 진나라에서는 내란이 발생하여 세자인 언사가 살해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진나라의 임금 진해후는 세자인 언사 이외에도 둘째 공자유, 셋째 공자승을 두고 있었는데 이들은 모두 어머니가 달랐습니다. 생전에 진해후는 둘째 공자유를 사랑하여 그에게 자신의 동생인 공자초와 측근인 공자과를 스승으로 딸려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진해후가 병이 들어 몸져 눕자 공자초와 공자과는 평소 진해후의 총애를 받던 공자유를 세자로 옹립하기 위해 세자 언사를 살해해버렸습니다. 정작 이 소식을 들은 진해후는 큰 충격에 자살하고 말았죠.
공자초는 진해후가 사망하자 즉각 공자유를 다음 진나라 제후로 선언하는 한편 초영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공자유의 즉위를 알렸습니다. 그런데 세자 언사에게는 공손오라는 아들이 있었죠. 공손오는 자신의 삼촌 공자승과 함께 몰래 진나라를 빠져나와 공자초의 사신보다 먼저 초나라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세자 언사가 살해당한 일을 초영왕에게 소상히 알렸죠. 초영왕은 이를 진나라 정벌의 좋은 명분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그는 공자초의 사신이 도착하자 즉각 그 사신을 참하는 한편 그대로 군대를 일으켜 진나라로 쳐들어갔습니다. 초나라가 쳐들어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공자유는 정나라로 망명해버렸고 공자초는 잔인하게도 측근이었던 공자과를 살해한 뒤 세자 언사의 죽음을 모두 공자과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초영왕은 싸움다운 싸움도 없이 진나라를 장악하고 나서 공자초를 월나라 국경지대로 유배 보냈죠. 그런데 그는 공손오나 공자승에게 진나라를 돌려주지 않고 그대로 진나라를 초나라에 흡수시켰습니다. 이렇게 진나라는 두 번째로 멸국치연의 수모를 당하게 되죠. 초영왕은 진나라 총독으로 자신의 부하 천봉수를 임명하여 진나라를 초나라의 직할지로 삼았습니다. 기원전 오백삼십사 년의 일이었죠. 그리고 삼 년 후인 기원전 오백삼십일 년 초영왕은 이번에는 채나라를 노렸습니다. 당시 채나라의 영공은 자신의 아버지인 채경공이 자신의 아내가 될 사람이었던 미씨를 빼앗은 것에 분개하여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제후자리에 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당시 이미 십이 년이나 지난 일이었고 초영왕이 아직 왕위에 오르기도 전의 일이었었죠. 그러나 진나라를 합병하여 재미를 본 초영왕은 이 오래된 일을 핑계로 속국 채나라마저 병탄해버릴 계획을 세웠습니다. 초영왕은 초나라 영토인 신땅으로 순시를 나선 후 채영공에게 사람을 보내 예물 등 선물을 하사하는 한편 그를 신땅으로 초대했습니다. 과거 노소공의 일화도 있고 해서 초영왕이 박덕하다는 것은 모든 제후들이 잘 알고 있는 바였습니다. 그런 초영왕이 자신에게 선물까지 주며 신땅으로 초대하자 동생인 공자 귀생이 가지 말라고 말렸습니다. 그러나 초나라 속국인 채나라 제후가 초왕의 초대를 거절할 순 없었죠. 채영공은 자신의 아들 공자 유를 세자로 세우고 공자 귀생에게 만일의 사태를 대비토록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채용공이 신땅에 도착하자 초영왕은 채용공이 과거 자신의 아버지 채경공을 살해했다는 죄목을 들어 그를 살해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막내 동생인 공자 거질에게 대군을 주어 채나라로 쳐들어갔죠. 채나라는 혹여나 하는 마음으로 사신을 북진에 보내어 원군을 청했으나 북진에서는 자신들의 속국들과 회맹만 열었을 뿐 채나라를 구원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채나라에 대한 초나라의 종주권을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채나라는 세자 유가 공자 귀생과 함께 칠 개월에 걸친 처절한 방어전을 펼쳤으나 끝내 초나라 군대에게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공자 귀생의 군대가 채나라를 함몰했다는 소식이 들려올 무렵 초영왕은 꿈을 하나 꾸었습니다. 그 꿈에 산신이 나타나 자신에게 제물을 바치면 천하를 얻게 해주겠다고 했죠. 초영왕은 그 꿈을 믿고 그 산신에게 최고의 제물을 올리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끔찍하게도 채나라 세자 유를 제물로 삼아 산신에게 제사를 올렸습니다. 당연히 초나라의 여러 신하들이 이에 반대했으나 무도한 초영왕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채나라의 세자를 제물로 바쳐버렸습니다. 이에 초나라는 물론 채나라와 진나라 모든 신민들의 여론이 급격히 나빠졌죠. 초영왕은 진나라처럼 채나라 역시 멸망시켜버린 뒤 그 정벌에 공이 컸던 공자거지를 제공으로 삼아 초나라의 현우로 삼았습니다. 초나라의 전통적인 속국 중 가장 컸던 진채를 삼켜버린 초영왕은 그때까지는 명목상으로나마 영토를 유지해오던 허나라, 호나라, 심나라, 도나라, 박나라, 신나라 등의 속국들로부터 땅을 강탈한 후 그 유민들을 초나라의 한지로 이전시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강력한 중앙 집권화를 노린 조치였으나 그럴수록 초나라 안팎으로 불만이 높아졌죠. 기원전 오백이십구 년 초영왕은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부가 어느 정도 안정되었다고 생각하여 동쪽의 오나라를 견제하기 위해 오나라가 세력을 뻗치고 있던 양자강 이북의 서나라 지역을 공격해 들어갔습니다. 초나라는 가는 곳마다 승리하여 마침내 서나라 수도를 거의 정복할 듯 했습니다. 그때 초나라에서 대대적인 반란 소식이 들려옵니다. 초영왕 공자위는 초공왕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초공왕에게는 다섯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가 초강왕이었고 초영왕 밑으로도 셋째 공자비, 넷째 공자 흑굉, 그리고 막내 아들로서는 공자 거질을 두었었죠. 당시 채공으로 임명된 공자 거질은 지난날 초영왕이 자신의 조카 겨보를 죽일 때 초영왕을 지지하여 그의 심복으로 남아있었으나 공자비와 공자 흑굉은 각각 북진과 정나라로 망명해 있는 상황이었죠. 공자 거질은 야심이 큰 사나이였습니다. 그런 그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있던 채나라의 옛 신하 공자 귀생과 그의 아들 조오는 초영왕이 원정을 떠난 사이 반란을 일으켜 대권을 잡으라고 공자 거질을 계속 꼬드겼습니다. 결국 귀생과 조오는 망명가 있던 공자 비와 흑굉을 불러오는 한편 하서를 포함한 진나라의 옛 신하들을 포섭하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초영왕이 무리하고 급하게 실시한 중앙집권화에 대한 반발심 때문에 가능했었죠. 초나라 내부에서도 초영왕의 급진 정책은 큰 불만을 일으켰는데 그 중에서도 투성현과 같은 사람들의 불만은 매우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초영왕이 서나라와의 전투에 한창이던 때 공자 거질을 포함한 삼공자는 채나라에서 군대를 일으켜 진나라 군대와 합세한 후 수도인 영성을 급습했습니다. 이 쿠데타에 그간 초영왕의 학정에 불만을 가진 초나라 국인들이 동조함으로써 초나라 영성은 손쉽게 반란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삼공자는 영성으로 들어가 초영왕의 아들인 세자녹을 살해하고 영윤 위파는 자결했죠. 삼공자는 자신들 중 가장 서열이 높은 공자비를 왕으로 옹립했습니다. 너무나 빠른 군사행동이었기 때문에 초영왕으로서는 손쓸 바가 없었습니다. 수도를 장악한 후 조와 공자 거질은 모든 초나라 군인들에게 수도로 돌아오라는 귀환령을 내렸습니다. 만일 기일 내 귀환하지 않으면 명령 불복종으로 보아 모든 재산을 몰수하겠다는 내용이었죠. 이 소식은 서나라에서 초영왕과 함께 주둔 중이던 초나라 군대에도 알려졌습니다. 초영왕은 그간 초나라 사람들에게 민심을 많이 잃었기 때문에 이 소식이 들리자마자 거의 모든 군대가 군영을 벗어나 영성으로 귀환해버렸죠. 결국 홀로 남게 된 초영왕은 거지처럼 이곳저곳을 떠돌다가 체념하고 자결해버렸습니다. 한때 폐업을 꿈꿨던 자로서는 허망한 죽음이었죠.
한편 공자 거질은 조호 등과 함께 초영왕의 잔당을 쳐부수기 위해 초나라 주력군을 이끌고 서나라 지역으로 진군했습니다. 그런데 진군 도중 이미 초영왕이 자결했다는 소식을 들었죠. 그래서 승전보를 울리며 영성으로 돌아가려는데 조호가 이 기회를 틈타 공자 비와 흑횡을 제거하자고 제안했죠. 결국 이번 쿠데타는 자신이 거의 다 주도한 것인데 그 공은 자신의 형님에게 모두 빼앗기기 싫었던 공자 거질은 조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군대 중 일부를 패잔병으로 꾸며 급박하게 영성으로 쫓겨 들어가는 것처럼 꾸몄습니다. 그리고 그 병사들로 하여금 다음과 같이 소리치고 다니라고 명했죠.
관군이 패배했다. 초영왕이 대군을 휘몰아 영성으로 진격 중이다.
이 소식을 들은 공자 비, 공자 흑횡, 그리고 투성현 등은 모두 혼비백산했습니다. 과연 성 밖에서 초영왕의 깃발을 앞세운 대군이 천천히 영성으로 진격 중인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에 모든 것을 체념한 공자 비와 공자 흑횡은 자결했고 공자 거질은 유유히 성 안으로 들어와 가신들의 지원을 받으며 왕위에 올랐죠. 그가 바로 초평왕입니다. 그는 왕위에 오르자 채나라와 진나라를 다시금 독립시켜 나라를 되찾아주는 한편 이번 쿠데타에서 공이 컸던 신하들에게 두루 적절한 관직을 내려 나라를 안정시켰습니다. 잠시 시선을 제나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봉의 난 이후 제나라는 고강의 고씨와 난씨의 난씨가 연합 세력을 형성했고 진무의 진씨와 포국의 포씨가 또 다른 연합 세력을 형성했습니다. 어느 날 그들은 사소한 가신들 간의 다툼으로 기와의 임치성 한복판에서 격렬한 내전을 벌였죠. 이 내전 중에 제경공의 대신 안영이 진씨와 포씨의 편에 들 것을 건의하여 제경공이 진포씨 연합에 관군을 보내줌으로써 고씨와 난씨의 군대는 치명적인 패배를 당하고 타국으로 추방되었습니다. 이 내전으로 고씨와 난씨의 땅을 흡수한 진무우와 포국은 제나라 이 대 가문으로 급부상했죠. 그런데 진무우는 자신이 새로 얻은 영지를 제경공에게 바치는 한편 나라 안의 모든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 미망인들을 위해 사비를 털어서 그들을 돕는 일에 전념했습니다. 이에 진무우의 야심을 알아본 안영이 제경공에게 공실의 이름으로 진무우보다 더 선행에 힘써야 한다고 간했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제경공은 오랜만에 찾아온 평화에 만족할 뿐이었죠.
훗날 이 진무의 후손들은 성씨를 전씨로 바꾸었고 결국 전국시대에 들어서 쿠데타를 일으켜 태공망의 후손들인 강씨들을 몰아내고 제나라를 차지하게 됩니다. 한편 이 내전 가운데 일시적으로 제나라 공실의 힘이 강화되면서 제경공은 안영을 통하여 다시금 부국강병을 실현하게 됩니다. 안영은 관중의 정책을 계승하여 세금을 낮추고 비축미를 풀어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등 자영농 회복에 전력을 다했죠. 그런 결과로 제나라는 재정을 보충하고 군대를 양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확보된 군대로 제나라는 산동 일대를 확실하게 장악하기 시작했죠. 제경공은 전계강, 고야자, 공손첩과 같은 무사들을 양성하여 인근의 담, 거, 서나라 등을 공격하여 장악했습니다. 이로써 제나라는 제환공 이래 지속 하락해오던 국격을 다시금 되찾을 수 있었죠. 안영은 당대에도 뛰어난 인품과 국정 능력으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았고 후대에도 관중과 함께 제나라의 부흥을 이끈 인물로 존경받았습니다. 그래서 후대 사람들은 그를 안자라고 부르고 있죠. 사마천의 사기 역시 안영의 일대기를 관중과 함께 묶어 열전에 배치했을 만큼 중시했습니다. 그런 안영의 뛰어난 기지와 화술을 보여주는 일화가 몇 가지 전해집니다. 서나라 정복 이후 전계강, 고야자, 공손첩은 제나라의 삼걸로 불리며 제경공의 우대를 받았습니다. 안영이 보기에 그들은 그대로 놔두면 과거 최저나 경봉처럼 제나라의 위협이 될 사람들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경공의 묵인하에 세 용사를 살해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좋은 기회가 찾아왔죠. 노나라 소공이 숙손착과 함께 제나라를 방문했습니다. 당시 제나라에는 내 나라에서 나는 금도, 즉 금복숭아를 정원에 키웠는데 마침 금도가 잘 익어 있었죠. 안영은 금도를 따와서 손님들을 맞이하라고 했고 마침 정원에는 여섯 개의 금도가 익어 있었습니다. 이에 제경공, 노소공, 안영, 숙손착이 금도를 하나씩 먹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를 어떻게 할까 제경공이 물으니 안영은 그 복숭아를 우선 공손첩에 하사하라고 했죠. 공손첩은 그 얼마 전 제경공을 호위하다 갑자기 마주친 호랑이를 때려잡은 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고야자가 지난날 황하를 건너면서 제경공을 호위했던 일을 꺼내며 복숭아를 요구했죠.
이에 안영은 제경공에게 고야자에게도 복숭아를 주라고 청했습니다. 고야자는 복숭아를 먹었죠. 그러자 서나라를 정벌하는 큰 공을 세운 정계강이 화가 나서 항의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그에게 줄 복숭아는 없었죠. 그 수치심을 참지 못한 정계강은 스스로 칼로 자기 목을 찔러 자살해버렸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부끄러워진 고야자와 공손첩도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일화를 두 개의 복숭아로 세 명의 무사를 죽였다고 하여 이도살 삼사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안자의 이야기를 담은 안자춘추에 나온 이야기죠. 또 어느 날인가 안영은 초나라의 사신으로 가서 초영왕을 접견했습니다. 초영왕은 늘 삐딱한 사람이었던지 안영의 인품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에게 창피를 주고 싶었죠. 안영은 키가 아주 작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영왕은 성문을 닫아놓고 그 옆에 개구멍을 만들어 안영을 그리로 안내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러자 안영은 나는 초나라의 사신으로 왔지 개나라의 사신으로 오지 않았으니 개구멍으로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하며 거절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초영왕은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주었죠. 초영왕은 안영을 보자마자 제 나라는 사람이 얼마나 없으면 당신 같은 난쟁이를 보냈냐며 면박했습니다. 그러자 안영은 제 나라는 큰 사람을 큰 나라에 보내고 작은 사람을 작은 나라에 보낸다고 하며 맞받아쳤죠. 다음으로 초영왕은 안영에게 귤을 대접했습니다. 그러자 귤을 처음 먹어본 안영은 귤 껍질을 까지 않고 먹어버렸죠. 그러자 초영왕이 그 모습을 보고 놀렸습니다. 그러자 안영은 제 나라에서는 왕이 하사한 물건을 왕명 없이 훼손할 수 없어 그랬다고 하며 초나라에서는 왕이 내린 물건을 신하들이 마음대로 하는군요라며 응수했습니다. 초영왕은 마지막으로 연회 중에 일부러 제나라 출신 도둑을 잡아가지고 오도록 해서는 제나라는 순 도둑들 뿐이라며 안영을 놀렸습니다. 그러자 안영은 강남의 귤을 강북에 심으면 탱자가 되듯 제나라의 선량한 사람도 초나라에 오면 도적이 된다며 응수했습니다. 초영왕은 말과 이치로서 안영을 이길 수 없음을 깨닫고 안영에게 정식으로 사과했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